살아가는 힘과 지혜를 함께 나눕니다. 쇼펜하우어는 19세기 독일의 철학자로 삶에 대한 깊은 고민을 남긴 사람입니다. 그는 삶이 결코 쉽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젊을 때는 미래에 대한 걱정, 중년에는 일과 책임의 무게, 노년에는 건강과 시간의 흐름에 대한 생각이 우리를 힘들게 하죠. 쇼펜하우어는 이런 고통이 단순히 불운이나 특정 상황 때문이 아니라 삶 그 자체에 깃들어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인간의 마음속에 끝없이 솟아나는 욕망이 고통의 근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더 좋은 집, 더 많은 돈, 더 건강한 몸을 원합니다. 하지만 하나를 이루면 또 다른 욕망이 생기고 결국 만족은 잠깐뿐이죠. 그는 이 욕망을 의지라고 불렀습니다. 이 의지는 우리를 끊임없이 무언가를 쫓게 만들고 그 과정에서 고통이 따라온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쇼펜하우어는 비관적인 철학자였지만 고통을 줄이고 삶을 더 평화롭게 만드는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우리가 욕망을 똑똑하게 관리하고 마음을 다스릴 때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의 가르침은 특히 인생의 많은 경험을 쌓아온 노년층 여러분께 큰 울림을 줄 수 있습니다. 삶의 굴곡을 겪으며 깨달은 지혜와 쇼펜하우어의 철학이 만나 더 평온한 마음을 찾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고통의 본질, 왜 우리는 고통을 느끼는가? 쇼펜하우어는 삶의 고통을 세 가지로 나누어 설명했습니다. 첫째는 욕망이 충족되지 않을 때의 고통입니다. 예를 들어 건강이 나빠져 원하는 일을 하지 못하거나 경제적 여유가 부족해 원하는 것을 누리지 못할 때 우리는 괴로워합니다. 둘째는 욕망이 충족된 후의 권태입니다. 무언가를 이루고 나면 잠시 기쁘지만 곧 공허함이 찾아오죠. 마지막으로 시간의 흐름 자체가 주는 고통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시간은 점점 더 빨리 흐르는 것 같고 지나간 날들을 돌아보며 아쉬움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는 이런 고통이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인간에게 공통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젊은이든 노인이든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누구나 욕망 때문에 고통을 느낍니다.
예를 들어 젊은 사람은 미래의 성공을 꿈꾸며 불안해하고 노년층은 과거를 되돌아보며 후회하거나 건강을 걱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이 고통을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 고통이 삶의 일부라는 걸 받아들이면 그걸 덜 두려워하게 되니까요. 그는 비유를 들어 설명하곤 했습니다. 삶은 마치 흔들리는 배와 같다고요. 배가 흔들리는 건 당연한 일이고 그걸 완전히 멈추게 할 순 없지만 배를 잘 조종하면 덜 흔들리게 할 수 있습니다. 욕망을 관리하고 마음을 다스리는 법을 배우면 삶이라는 배를 더 부드럽게 몰아갈 수 있다는 거죠. 욕망의 관리, 평온한 삶으로 가는 길. 쇼펜하우어는 고통을 줄이는 가장 중요한 방법으로 욕망을 관리하는 것을 꼽았습니다. 그는 욕망을 완전히 없애는 건 불가능하다고 보았습니다. 사람은 살아있는 한 무언가를 원하게 마련이니까요. 하지만 욕망을 똑똑하게 다스리면 그로 인한 고통을 크게 줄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건 특히 노년층 여러분께 실천하기 좋은 지혜입니다. 인생의 많은 경험을 통해 이미 욕망의 덧없음을 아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이제 그 지혜를 더 깊이 활용할 시간입니다. 첫째, 필요한 것과 불필요한 것을 구분하기. 쇼펜하우어는 우리가 진짜로 필요한 것과 사회나 주변의 영향을 받아 원한다고 착각하는 것을 구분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 맛있는 음식을 먹고 따뜻한 집에서 쉬는 건 누구나 필요한 욕망입니다. 하지만 비싼 옷, 화려한 자동차, 남들의 부러움을 사는 삶은 꼭 필요하지 않을 때가 많죠. 그는 이런 불필요한 욕망을 줄이면 마음이 훨씬 가벼워진다고 했습니다. 노년층 여러분께는 이게 더 와닿을 수 있습니다. 젊을 때는 남들과 비교하며 더 많이 가지려 했던 때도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는 소박한 일상, 가족과의 대화, 건강한 하루가 더 소중하다는 걸 아시죠? 쇼펜하우어는 이런 마음을 더 깊이 키우라고 말합니다.
꼭 필요한 것에 집중하고 불필요한 욕망은 부드럽게 내려놓으세요. 둘째, 현재에 집중하기. 쇼펜하우어는 우리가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걱정할 때 고통이 더 커진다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 그때 왜 그렇게 했을까라며 후회하거나 앞으로 건강이 더 나빠지면 어쩌지라며 걱정하는 마음은 욕망의 또 다른 모습입니다. 그는 이런 생각 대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라고 조언했습니다. 예를 들어, 오늘 아침 따뜻한 차를 마시며 창밖을 보는 순간, 가족과 웃으며 밥을 먹는 시간, 이런 작은 행복이 바로 지금 여기 있습니다. 노년의 삶은 이런 순간들을 더 소중히 느낄 수 있는 시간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런 작은 기쁨에 마음을 열 때 고통이 줄어든다고 했습니다. 셋째, 내면의 평정을 찾기. 욕망을 다스리는 궁극적인 방법으로 내면의 평정을 찾는 걸 강조했습니다. 그는 외부의 소음남들의 평가, 사회의 기대에 휘둘리지 말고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라고 했습니다. 이를 위해 그는 조용한 시간, 예를 들어 책을 읽거나 산책하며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라고 권했습니다. 노년층 여러분께는 이게 특히 의미 있을 거예요. 젊은 시절에는 바쁜 일상 때문에 자신을 돌아볼 시간이 부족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럴 여유가 생겼죠. 하루에 10분이라도 조용히 앉아서 마음을 정리해 보세요. 내가 지금 진짜 원하는 건 뭘까? 라는 질문을 던져보는 겁니다. 이 시간이 쌓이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욕망의 소용돌이에서 한 발짝 벗어날 수 있습니다. 쇼펜하우어의 지혜와 현대 삶. 쇼펜하우어는 200년 전 사람인데 그의 가르침은 오늘날에도 놀라울 만큼 잘 맞습니다. 요즘 세상은 더 바빠지고 더 많은 걸 요구하죠. 텔레비전, 스마트폰, 광고는 끊임없이 더 가지세요. 더 성공하세요라고 말합니다. 이런 세상에서 욕망은 끝없이 커지고 마음은 점점 더 불안해집니다. 여러분도 이런 세상의 소음에 지칠 때가 있으시죠? 자식들의 걱정, 건강 문제, 경제적 부담까지 욕망과 고통은 여전히 우리 곁에 있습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이런 세상에서도 평온을 찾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는 우리가 외부의 소음에 귀 기울이기보다 내면의 목소리에 집중할 때 진짜 자유를 얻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 비싼 물건을 사는 대신 손주와 공원에서 산책하는 시간이 더 큰 기쁨을 줄 수 있습니다. 건강을 완벽히 되찾으려 애쓰기보다 오늘 하루를 편안히 보내는 게 더 소중할 수 있죠. 그의 철학은 우리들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인생에 많은 시간을 보내오며 여러분은 이미 욕망의 덧없음을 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젊을 때 쫓던 성공, 돈, 명예가 결국 마음의 평화를 보장하지 않는다는 걸 깨달으셨죠. 쇼펜하우어는 이런 지혜를 더 깊이 다듬어 남은 삶을 더 평화롭게 만들라고 말합니다. 실천하는 삶 욕망을 다스리는 방법. 그렇다면 쇼펜하우어의 가르침을 일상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노년층 여러분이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할게요. 이 방법들은 간단하지만 꾸준히 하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거예요. 첫째, 소박한 기쁨 찾기. 쇼펜하우어는 작은 것에서 행복을 찾으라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햇살을 느끼며 커피를 마시는 순간, 좋아하는 음악을 듣는 시간, 가족과 나누는 따뜻한 대화가 바로 그겁니다. 이런 순간들을 의식적으로 찾아보세요. 하루에 한 번, 오늘 나를 기쁘게 한 건 뭐였지? 라고 생각해 보는 것도 좋아요. 둘째, 비교하지 않기. 남들과 비교하면 욕망이 커지고 고통이 따라옵니다. 저 사람은 더 건강해 보인다거나 저 집은 더 넓다는 생각은 마음을 무겁게 하죠. 쇼펜하우어는 남이 아닌 나 자신에게 집중하라고 했습니다. 내가 가진 것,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예를 들어 매일 밤 잠들기 전 오늘 감사한 일 3가지를 떠올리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셋째, 조용한 시간 갖기. 하루에 510분이라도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조용히 앉아서 숨을 고르거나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을 정리하는 겁니다.
이 시간에 내가 지금 원하는 건 뭘까? 를 생각해 보세요. 꼭 큰 욕망이 아니어도 됩니다. 따뜻한 차 한 잔, 편안한 낮잠, 이런 작은 바람도 충분히 소중하죠. 넷째, 자연과 가까워지기. 자연이 마음을 평온하게 한다고 했습니다. 집 근처 공원에서 산책하거나 베란다에 화분을 키워보세요. 나무, 바람, 햇살은 우리의 욕망을 잠시 잊게 해줍니다. 노년층 여러분께는 특히 이런 시간이 큰 위로가 될 거예요. 다섯째, 마음 나누기. 타인과 마음을 나누는 게 고통을 줄이는 길이라고 했습니다. 가족, 친구, 이웃과 따뜻한 대화를 나누거나 작은 도움을 주고받아 보세요. 예를 들어 손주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거나 이웃과 차 한 잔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쇼펜하우어의 유산과 우리의 삶. 쇼펜하우어는 삶이 고통으로 가득하다고 말했지만 그 속에서도 평온과 기쁨을 찾을 수 있는 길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철학은 특히 노년층 여러분께 큰 울림을 줍니다. 인생의 많은 시간을 보내오며 여러분은 이미 욕망의 덧없음, 삶의 소중함을 아시는 분들입니다. 쇼펜하우어는 그 지혜를 더 깊이 다듬어 남은 날들을 더 평화롭게, 더 충실히 살아가라고 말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복은 욕망의 충족이 아니라 욕망의 부재에서 온다. 이 말은 우리가 모든 걸 이루지 않아도, 완벽하지 않아도 지금 이 순간 평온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노년의 삶은 바로 이 지혜를 실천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작은 기쁨을 찾고 불필요한 욕망을 내려놓고 마음의 평정을 키워가는 여정. 그 여정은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아주 작은 한 걸음부터 시작해 보세요. 감사합니다.